여기는 경북 고령군 개진면 내동길 삼십오 번지 조성래씨 댁입니다. 이 가구에서는 어떤 수리를 했는가 하면은 어, 부엌 안에 수리, 그 다음에 방 안에 난방과 어, 어, 이 도배장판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. 그리고 주방에는 싱크대를 놓아 드렸습니다. 안 찍어도 됩니다. 이 집 한번 살펴보고 어, 주인 어르신 어, 인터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일한 분부터, 우리 자원봉사자부터 인터뷰 잠깐 합시다.
예.
이 집 굉장히 오래 걸렸잖아요, 그죠?
예예. 뭐 부엌도 있고 또 방 안에도 있고, 예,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, 이 집은.
작업하는 환경은 어땠습니까?
뭐 옛날 한옥이라 가지고 많이 노후돼 가지고 좀 그게 하는 게 조금 힘들었습니다, 이게.
예. 그럼 그 주인장 인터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
그 이게 부엌하고 그다음에 방하고 수리를 하셨는데 느낌을 잠깐 말씀해 주십시오.
네. 네. 어 뭐 "고맙다."라는 표현이 뭐 가장 잘 예 적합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집이 그 말씀대로 오래된 노후된 집이라서 어 이렇게 수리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도와주셔 가지고 어 상당히 뭐 그저 고맙습니다.
근데 뭐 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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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딴 거보다도 이제 사실 이 집 수리하는데 품이 많이 들어서 아시잖아요.
음. 예.
오, 오 일 걸렸습니다.
예예예. <laughs> 예예.
<laughs> 뭐냐면 이제 방에 그 저 이게 그 이 단열 공사, 단열 공사 할 때 처음에 해놨는 그게 있어가지고 막 아무 따나 해놨는 게 있어가지고, 예, 그래 그걸 다 정리해가면서 깔끔하게 그 딱 하는 게 좀 사실상 힘이 들었고, 그 다음에 작업이 많았잖아요, 그죠?
<laughs> 그렇습니다. 음. 예. 예. 음 예. 예예.
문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
예.
그 다음에 부엌도 사실상 처음에 엄두가 안 납니다, 이거.
예. 예.
<laughs> 그래서 깨끗하게 이제 됐는데, 하여튼 모르겠습니다. 뭐 저희들은 그 한다고 했는데, 안 그래도 일하고 들어, 들어오기 전에 우리 박 목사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예.
아이고 이 대표님 여기는 품이 억수로 많이 듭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.
음 예.
그래서 뭐 품이 많이 들어 대강 하면 되지 하니까 일을 어떻게 대강 합니까 하면서, 그래 이분이 이제 꼼꼼하게 정리를 했습니다.
<laughs> 음. 네.
하여튼 그 저도 선생님께 고마운 거는 오 일 동안 시끄럽게 쿵딱쿵딱 쿵딱 하고 했는데 그래도 뭐 참아주시고 이렇게 돼서 뭐 너무 고맙습니다.
아유 그 뭐 <laughs> 예. 예.
봉사자들이 전화가 왔어요.
예.
그리고 이 집에 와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냐 하는 게 하우스 철거하는 길합니다.
음. <laughs> 예.
<laughs>
<laughs> 예. 그 또 덕분에 덤으로 또 이렇게 도움을 받았습니다. 예.
하여튼 그 이게 뭐 그렇게 깔끔하게 안 나오셨더라, 안 나왔더라도 뭐 좀 만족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아니요. 예. 음 예. 거의 뭐 백이십 퍼센트 만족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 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.